얼마 전 육 년 동안 애증에 정든 집을 떠났어요. 이사 하루 전날 화장실과 싱크대는 깨끗하게 청소하고 왔어요. 첫째가 신신당부한 반려동물은 특별 인계했어요. 이삿날은 한 번도 안 꺼지고 열일한 에어컨 그동안 수고했어. 어린이집, 학교를 다니며 육 년 동안 올라갔던 언덕. 땡볕 구간이라 아이들과 구슬땀 흘렸는데 이제 언덕을 올라 등교하는 것도 마지막이에요. 이삿짐 차를 보니 그제야 실감이 나더라고요. 가져갈 가구와 버릴 가구. 마지막 차에 짐을 올리고 얼마 안 돼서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어요. 이슬비는 장대비가 되고 결국 억수같이 내렸어요. 하교가 빠른 둘째는 짐이 빠지고 들어오는 과정을 보게 됐어요. 모두의 수고가 모여 이사는 잘 마무리했어요. 이사한 날 다행히 아이들은 편하게 잠이 들었어요. 이사, 제 맘대로 계획대로 다 되진 않더라고요. 집은 전체적으로 넓어졌고 주방 조리대 공간은 줄어들었어요. 달라진 공간에 맞게 동선을 하나씩 찾아갈 거예요. 첫째 방에 붙박이 장이 있어요. 아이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동선을 고민 중이에요. 아이들 옷이 빠지면서 저와 남편 옷은 제자리를 찾았어요. 아이들 방은 쓰레기를 거의 버리고 와서 이제 정리만 하면 돼요. 오래된 구축 아파트인데 참 감사하게도 올 수리된 집을 얻게 되었어요. 화장실은 반 정도만 수리된 것 같아요. 일단 급한 대로 주방 먼저 청소했어요. 수리하면서 생긴 먼지들을 닦아내고 손복꽃도 체크해요. 역시나 이사와도 어디에 마땅히 놓을 곳이 없었던 김치냉장고. 하지만 꼭 필요한 가구이기 때문에 고민이 많았었는데요. 다행히 안성맞춤 자리를 찾았어요. 이사 오고 저희 부부가 제일 기뻤던 순간이에요.
열 때문에 안
창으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보여도 괜찮아?
학교가 가까워진 것이 제일 좋다는 둘째.
엄청 어려운데 동그라미.
아이들도 바뀐 환경에 적응하고 있어요.
아, 이게
아이들은 온 집안을 탐색하며 잘 놀고 있어요. 첫째는 여행 가서 다른 곳에서 숙박하는 것 같다고 해요. 습관이라는 건 참 무서운 것 같아요. 자기 전 조명을 켰더니 책을 갖고 와서 읽고 있어요. 새 보금자리는 햇볕이 잘 드는 집이에요. 그토록 바랬던 햇볕입니다. 셋째 날부터 간단하게 만들어 먹었어요. 김밥 싸고 남은 단무지, 김과 열무김치를 넣어 만들었어요. 주방은 아직 동선 정리가 안 돼서 어수선합니다. 다시 봐도 적응이 안 되네요.
매운 거에 매운 거 아니야, 엄마?
맛있게 먹어?
너무 매운 거에 매운 거야.
다이소 가서 일단 필요한 것 위주로 사왔어요. 하나씩 해결해야 할 것들도 있고요. 주차장만 보일 것 같았는데 베란다에서 보는 풍경은 나무 뷰예요. 이사 후 사 일째 되는 날 새 행주를 꺼냈어요. 그동안 엄마가 여러 개 주신 행주로 닦고 정리를 했는데요. 예전에 구독자분들께서 저의 애정하는 살림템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 행주를 참 좋아해요. 관리 잘하면 개당 육 개월 정도 사용 가능하고 무엇보다 흡수력이 참 좋아요. 마지막에 썼던 크고 작은 행주 두 개는 걸레로 사용 중이에요. 이사 온 곳은 다시 가스렌지예요. 신혼 때 오 년 정도 사용해봤고 예전 집에서 인덕션을 육 년 사용했어요. 아직은 주방에서 우왕좌왕 빙그르르 돌기도 하고 그래요. 육 년 동안 해왔던 살림 루틴을 새로 만드는 과정 중에 있어요. 애정하는 비누들을 꺼내며 다시 살림 시작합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